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도 양력 8월달 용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양력 8월달은 원숭이 달입니다. 용띠, 원숭이 만났습니다. 원숭이 손오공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하얀 원숭이는 잘난 원숭이입니다. 용띠한테는 자식이기도 합니다. 이달 아이들과 여러가지 일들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휴가철이다 보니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떠난다. 아이들 보면서 뿌듯한 마음도 들 것 같습니다. 원숭이, 손오공, 용을 타고 하늘을 나른다. 새로운 기회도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금전, 원숭이 들어오면은 돈도 같이 들어오는 겁니다. 일들이 많아지니 주머니도 두둑해진다. 대신에 휴가철이니 들어오는 만큼 지출도 있겠습니다. 애정, 가족들과 함께 지내면은 마냥 행복합니다. 즐거운 휴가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은 용띠분들 나이대별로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1988년 36살 노란 용입니다. 황용이죠. 황용은 왕이라고 했습니다. 두려운 게 없습니다. 황용에게 하얀 원숭이는 자식입니다. 아이들 방학입니다. 아이들 돌보느라 바쁠 것 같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애들 뒤치다꺼리 하느라 8월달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금전, 아이들이랑 같이 있으면은 당연히 돈 나가겠죠. 지출이 제법 있을 것 같습니다. 휴가도 가야 됩니다. 애정, 그래도 아이들 노는 거 보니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예, 다음은 1976년 48 빨간 용입니다. 빨간 용한테는 하얀 원숭이는 돈입니다. 돈 돌아다닙니다. 바삐 움직이면서 재물을 잡는다 이야기하겠습니다. 원숭이 용의 등에 올라타니 목표가 생기는 거겠죠. 원숭이가 하자는 대로 하면은 제법 돈도 만질 수도 있겠다. 휴가철인데 편하게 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일거리 많이 들어오고 바쁘니 휴가는 좀 미뤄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올해 경기가 사실 안 좋습니다. 그래도 간만에 돈 벌 수 있는 기회 생기니 열심히 일하자. 금전, 물 들어올 때 배 띄우는 겁니다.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름철 짭짤하게 재미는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애정, 우선 돈부터 벌어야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1964년 60 청룡입니다. 청룡은 재물을 깔고 앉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원숭이 나타났습니다. 원숭이는 사업이 되고 일이 됩니다. 문서가 이제 형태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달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면은 그 일을 등에 업고 날개를 한번 펴보는 겁니다. 날은 덥고 휴가철이긴 하지만은 한창 일을 할 때입니다. 제대로 된 일을 시작을 해서 하늘을 한번 날아보자. 금전, 일을 추진하는 데는 자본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투자를 하는 시기다. 애정, 일도 많고 바쁩니다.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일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예, 다음은 1952년 72세 검은 용입니다. 하얀 원숭이는 문서입니다. 문서상에 이득이 있다. 서류가 들어오니 일거리가 들어오는 겁니다. 나이 70이지만은 집에서 놀기는 어렵습니다. 어쩌면은 아이들 휴가라고 부모님 모시고 바람 쐬러 가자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달은 자식 덕으로 폼이 난다. 자식 둔 보람이 있다. 하얀 원숭이가 자식이 되면은 아주 깔끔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자식난 보람을 이런 때 느낀다. 금전, 돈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애정, 아이들이 돌봐주니 마냥 행복합니다. 예, 다음은 1940년 84살 하얀 용입니다. 비 내릴 때는 하얀 용은 삭신이 쑤십니다. 여러 가지 안 좋다. 비가 내리니 안 아픈 데가 없다 이야기합니다. 마침 하얀 원숭이 들어오니 친구면서 의사 같습니다. 의사가 돌봐준다. 아픈 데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몸이 깔끔해지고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건강을 찾는 시기다. 금전, 돈은 건강과 연결이 된다고 했습니다. 아픈 것을 나서려면은 돈은 나갈 수밖에 없겠죠. 애정, 그래도 건강해지니 마음이 즐겁습니다. 예, 이상으로 양력 8월달 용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하얀 원숭이 들어오면은 용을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움직이게 해주고 돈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양력 8월은 용띠분들 즐거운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가볍게 휴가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예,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